경기 시작하죠. 이천삼 게임넷 이 차 듀얼 토너먼트 C그룹에서 올라갈 두 명의 선수를 뽑기 위해서 첫 번째 서지훈 선수와 성학승 선수가 먼저 대결을 펼칩니다. 서지훈, 성학승, 뭐 꿈에서도 나올 정도로 그만큼 중요한 경기 더 말할 필요 없습니다.
예, 서지훈 선수가 테란 대 저그전은 이 위예요, 이 위.
이겨야죠.
다승도 이 위고 승률도 이 위고 그런데, 예, 그래도 임요환 선수의 아성을 넘보는 거는 서지훈밖에 없는 셈이고요.
네.
예, 그리고 성학승 선수는 뭐 테란전 뭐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네.
예, 승률 십일 위, 다승은 칠입니다.
음, 그 승률 높여야죠. 서지훈 대 성학승의 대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서지훈 선수의 테란 진영. 서지훈 선수 한 시, 한 시 테란 서지훈입니다. 맵은 노스텔지아. 다섯 시 성학승 선수의 진영. 성학승 선수는 다섯 시에서 적으로 경기를 펼칩니다.
네. 꿈에서도 듀얼 토너먼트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성학승 선수가 이 경기를 하기 위해서 아이디를 어게인이라고 딱 만들어 들어왔거든요.
네, 예.
이 스타크래프트는 이제 한글 지원이 안 되니까 영어로 콩글리시로 채팅을 막 빨리빨리 하잖아요, 선수들이.
네.
그러니까 서지훈 선수가 좀, 어, 좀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는 듯이 뭐가 어게인 딱
예.
<laughs>
찍었는데 스타리그 어게인. 아, 딱 이런 의미로 저런 아이디를 쓰고 있어요. 좀 각오가 대단해요.
스타리그에서 오뚜기를 찾아주세요. 뭐 이런, 이런 거였죠.
예, 예.
아, 오뚜기 저그라고 불리웠던 성학승 선수. 일단, 어, 듀얼 토너먼트에서 내려가서 챌린지 리그에 가서 다시 살아났으니까, 뭐, 오뚜기 저그예요.
그 뭐, 오뚜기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막 이러는데, 아, 그 오뚜기가 점점 더 강한 오뚜기가 되면은, 예, 그 오뚜기를 지탱하고 있는 그 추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힘이 약한 사람은 넘어뜨리지조차 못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정말 힘센 사람이 이렇게 좀 기울여 놓으면은 바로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 예, 그런 강한 오뚜기가 되어야겠죠. 자꾸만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이러면 좀 그래요. <laughs> 넘어지지 말아야죠.
<laughs> 그럼요. 참, 아, 성학승 선수 여러 가지 별명을 갖고 있는데, 그런 게, 그러니까 좋은 별명들이다, 이라기보다는 늘상 좀 아쉬운 별명이었는데, 그런 것을 하나하나 좋은 쪽으로 좀 발전을 시켜야겠죠.
그래도 뭐 오뚜기라는 별명 그렇게 나쁘진 않죠. 예.
예.
그러니까 뭐 뭐, 뭐 이렇게 참 저 어릴 저 아주 어릴 때의 일이긴 했습니다만 뭐 어, 홍수환 선수라고, 예, 그 어, 링위의 뭐 대학 교수 그랬을 거예요.
<laughs> 아, 예.
그 카라스키아라는 선수가 그 선수를 사전 오기 신화 끝에 이렇게 케이오로 물리친, 예, 그 어, 일을 오뚜기에 빗대어서 많이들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때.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laughs>
<laughs> 자, 본진 쪽에 spawning pool 올라가고 있는 성학승 선수의 진영. 자, 그리고 barrack 또 늘리고 있지요.
네. 오늘 노스텔지어에서 저그 상대로 또 경기를 앞두고 있는 최수원 선수나 어, 그리고 서지훈 선수나 이 노스텔지어에서 저그 잡는 파해법 중에 하나로 vulture를 이용하는 플레이를 많이 했었거든요.
서지훈 선수의 진영. 네.
근데 최근에 또 그게 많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저그들이 그에 대한 대응을 딱딱 mutalisk를 이용을 해서 어, 워낙 잘해주니까 연습할 때 그 패턴이 좀 많이 안 먹혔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네, 그런 패턴, vulture를 이용하는 패턴은 지금 안 쓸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뭐 그냥 일단 two barracks로 갔고, two barracks로 갔다 그래도 그리고 나서 팩토리 추가해갖고 vulture를 쓸 수도 물론 있긴 있거든요. 근데 서지훈 선수가 뭐 최수범 선수 같은 경우는 <laughs> 예, 예, 그 뒤에, 예, 뒤에 이렇게 함께 이렇게 써주셔야죠.
<laughs> 그렇죠. 다음 시즌에, <laughs> 다음 시즌에 가야죠. <laughs> 네.
예, 서지훈 선수가 비록 이번에 선수로서 야구장을 못 가지만, 예, 그래도, 예, 그래도 가셔도 됩니다.
이런 것도 <laughs>
<laughs> 아니, 서지훈, 서지훈 선수가 그 얘기를 하면서 화난다 그러더라고요.
예, 이번에 가십시오. <laughs>
예, 이번에 못 가는 게. 그러니까 그만큼 선수로서, 아, 내가 저 무대에 올랐으면 하는 그런 욕심이 있는 선수거든요.
어, 네.
아,
다음 시즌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런 욕심은 진짜 모든 프로게이머가 다 있지만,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서지훈 선수 무대도 훌륭했습니다. <laughs> 꽉 찼습니다, 거기.
<laughs> 네. 근데 참, 그 항상 사람들이 욕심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더욱더 큰 선수로 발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요.
예.
예.
자, 본진 쪽에, 예.
쓰리 hatchery거든요.
앞마당은 이미 완성됐고, 본진의 hatchery 하나 더 늘리고 있는 성학승.
예.
자, 저글링들은 서지훈 선수의 진영 쪽으로 거의 다 도착했고요.
저글링 숫자도 제법 모여있고, 테란이 어설프게 지금 일단 상대방의 체제를 어느 정도 눈치를 챈 성학승 선수가 테란이 딱 스팀팩 개발되고 밀고 내려오는 그 타이밍에 다수의 저글링을 이용해서 한번 싸워줄 생각인지, 그러나 지금 무난한 bionic이기 때문에 firebat까지 데리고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
특히 서지훈 선수도 정찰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쓰리 hatchery 체제, lair가 됐다는 거 파악했으면 섣불리 나갈 리도 만무하고요.
네.
예, 서지훈 선수가 워낙에 그 좀, 한 방, 참고 한 방, 예, 퍼펙트 한 방, 예, 이게 무서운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글쎄요, 뭐, 스피드를 중시하는 선수라기보다는 어떤 강한 힘, 뚝심 이런 걸 중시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firebat, 예, 대동해서 나갈 확률이 높죠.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서지훈 선수는 vulture 사용하는 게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역시 그렇죠.
예. 노스텔지아라는 맵은 저그가 mutalisk를 쓰는 건 자살이죠. 예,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한 선수이기 때문에, 예, 근데 일단 지금은 가장 전형적인, 가장 안정적인 그 서지훈스러운 패턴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일 차 병력 모이자마자 서지훈 선수 쭉 다리 건너 내려오고 있고요.
야, 근데 또 성학승 선수가, 예, 저글링으로 노리고 있다가, 아, 진열이 약간, 예, 테란 진영 흐트러진 거를 보고 달려들어갖고 firebat 암살하고 막 이런 플레이 잘하거든요.
그렇죠. 예. Overlord를 딱 요소요소에 지금 세워놨거든요.
자, 그러나, 그러나 일단 내려오는 데까지는 허용을 했고요. 자, 뒤쪽에서 치기 위해서 움직이나요, 저글링들?
예. 근데 저걸 끊으려고 치고 들어가기에는 지금 저글링 숫자는 좀, 좀 약, 너무 적죠, 지금.
네, 어.
아, 그리고, 예, 조금 전까지 저글, 예, 지금, 지금은 이제 확실히 저글링이 발업이 됐죠.
네, 바로 됐네요.
네, 일단 언덕 쪽으로 해서 방향을 트는데요, 서지훈.
예. 특히나 발업되기 전에는 달려드는 게 정말로 그야말로 서지훈 선수 표현대로 자살인데, 발업되고 나서는 컨트롤하기에 따라서는, 예, 저그가 좋은 성과를 거둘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 서지훈 선수 컨트롤.
아, 예, 쓰리베럭스에, 예, 공업 빨리 해주고 있고요.
네. 자, 그러나 들어가는 것은 잠깐 유보시킵니다.
일단 스캔도 저그 본진에 한번 뿌려본 것 같고, 상대 체제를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양쪽에서 쭉 들려서 아, 들어오는데, 그러나
네.
아, firebat 다, 다 잡혔어요.
파이어 잡혔고요. 예.
예.
파이어뱃을 너무 빨리 잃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러네요.
아, 이러면 뭐
자, 이렇게 되면
예.
전멸이죠.
일 차,
예.
포기하죠. 아예 화면을 안 봅니다.
네, 일 차 진출했던 병력은 그냥 다 잡히고 마는데요. 오, 성학승 선수 첫 번째 저글링 컨트롤 멋졌습니다.
예. 성학승 선수가 놓은, 아까 그 서지훈 선수의 개인 화면을 봤을 때, 세 번째 그 안쪽에 만든 저그의 쓰리 hatchery, 세 번째 hatchery는 서지훈 선수가 파악을 못했거든요. 예, 이걸 못 봤어요.
아, 네.
아까 그 스캔 뿌려본 위치에는 그 미니맵 전쟁의 한계 거쳐진 부분에는 저 hatchery를 못 봤는데, 서지훈 선수는 저그가 이 hatchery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네.
가위바위보 싸움을 한 거예요. 서로 간에 머리 싸움을 한 건데 성학승 선수가 일단 처음 가위바위보는 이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예.
예, 그것도, 어, 그랬고, 저글링이 수가 뭐, 뭐, 지금보다도 더 많았다고 할지라도, 메딕이 firebat 감싸고 마린들이 또, 예, 어느 정도 이렇게 firebat으로 저글링이 달라붙는 거 몸으로 비벼주고 막 이러면은, 한 막 세 부대 가까이 되는 저글링이 firebat 죽이려고 그러다가 전멸당하는 수도 있거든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아, 기습이 너무 훌륭했습니다.
그러네요.
네, 기습 좋았고 서지훈 선수는 깜짝 놀라서 그냥 어택땅을 찍었는지 스팀팩 T 누르고 어택땅을 바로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파이어벳이 스팀팩 찍어서 체력도 떨어지는데 메딕과 분리돼서
예. 그렇죠.
예.
예.
앞장을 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저글링에 그냥 잡힌 거죠.
예, 그러니까 원래는 앞장이 아니라 맨 뒤에서 따라하고 있었던 건데, 뒤에서 덮치다 보니까, 예, 뒤에서 덮쳤는데, 어택당 이렇게
그렇죠. 예.
네, 앞장선 꼴이 됐죠.
돼버리니까, 예. 그런, 그런 꼴이 돼버린 거죠. 예.
자, 일 차 병력 부대는 다 잃었고, 서지훈의 이 차 병력 다시 한번 진출하는데,
야, 예. 성학승 선수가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게, 성학승 선수가, 아, 워낙에 그, 어, 테란, 그러니까 노스텔지아를 사실 성학승 선수는 좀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예, 노스텔지아에서 테란전 하면 저그는 뻔하게 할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테란이 vulture 쓰는 플레이도 사실은 부담스럽다. 예, 그리고 뭐, 노스텔지아에서 테란 대 저그 지금 승률이 거의 오 대 오 정도가 나오고 있다고, 하, 어, 이거,
스탑 lurker의 교점을
스탑 lurker.
아, 이것까지 당하면 서지훈 선수 좌절이죠.
잡네요.
예. 자자자. 아, 그래도 일단 풀었고요.
야, 지금, 예.
저렇게 더 안 내려오고 머뭇거리면 이 stop lurker하고 기다리는 입장에 답답하거든요.
예.
이거 이러다 뒤로 빼는 거 아니야? 혹은 의도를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유심히 쳐다보고 있다가 야, 공격하자 이렇게 생각한 거죠.
예, 하나라도 잡자, 뭐 이런 거였는데,
예. 자, 그러면서 lurker zergling으로 같이 올라가 보는데 이 차 부대까지!
와.
그러나 이 차 부대는 뒤쪽으로 집중.
야, 야, 대단하네요. 그래도 파이어벳 거의 하나 내주고, 와, 예.
성학승 선수는 여섯 시 쪽으로 또 하나의 멀티 가져가고 있어요.
예. 뭐, 아무튼 이 맵에서 일반 그냥 테란들 상대하는 거는 뭐 괜찮은데, 어, 금방 말씀드린 소위 말하는 그 삼강 테란, 예.
음.
임요환, 서지훈, 이윤열 이런 선수 상대하는 거는 정말 힘들더라.
예.
그렇죠.
예, 그 성학승 선수가 그렇게, 어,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초반에 기선을 잡고 시작해도 그런 삼강 테란 그 선수들은 살아나요. 서지훈, 네, 서지훈 선수도 초반에는 성학승 선수에게 좀, 좀 밀리는 듯 하지만 어느새 멀티가 있고요.
그러니까요. 네.
병력들이 그다지 많지도 않은데 성학승 선수가 섣불리 과감하게 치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또 성학승 선수가 어떤 카드를 준비 중이냐면 overlord의 기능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지금 드랍을 통해서 그, 어, 테란 진영을 교란시킬 생각인데 그것까지 안 통하면 서지훈 선수가 뭐 지금 지고 있는 것도 아니지만 초반에 좀 강한 걸 쳐서 역전승을 한다라고 했을 때 역전승할 가능성이 아주 커지죠.
예.
네.
예, 또, 이, 성학승 선수는 확장형이 아니에요. 이, 노스텔지아가 저그맵이다.
맞아요.
노스텔지아는 저그맵이죠. 예, 그리고 오히려 기요틴이 힘들다 그런 선수들도 있거든요.
네.
예, 박상익 선수가 좀 그런데, 대표적으로 그래요. 근데, 어, 오히려, 예, 노스텔지아가 저그가 좋다라고 말하는 선수들은 보면 물량형이 많습니다.
어, 뚫고 들어가요.
예, 근데 서, 성학승 선수는 물량이나 확장에 의존하는 선수가 아니라 주로 오히려 좀 컨트롤 쪽에 의존하는
네.
예.
선수거든요.
예.
그리고 있는 자원을 갖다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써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선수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노스텔지아에서는 초반에 기선을 조금 지금처럼 잡아도 테란이 미네랄 멀티 먹은 다음에 한 방에 밀려나오는 게 굉장히 부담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맞아요.
예.
성학승 선수의 경기들을 쭉 보면 초반에 굉장히 유리하게 상대방의 타격을 주고도 중후반으로 가면 이상하게 밀리는 경우들이 좀 종종 있었거든요.
예. 근데 보통 그런 경우 보면 성학승 선수가 좀 비교적 가난하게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오늘은 성학승 선수는
네.
예, 예.
결코 가난하지 않아요.
그렇죠.
예, 예. 가스 멀티까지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
예. 그동안의 패턴의 단점들을 극복했다거나 아니면 서지훈 선수에 대비한 연습을 많이 하고 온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아, 뭐, 꿈, 꿈에 나타날 정도면, 진짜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노스텔지아만 연습했다고 뭐 봐도, 과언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요. 예.
예, 예.
그랬기 때문에 또 그렇게 나타날 연습 하나도 안 했는데 꿈에만 나타나면 뭐합니까?
<laughs>
서지훈 선수도 정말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느새 overlord, overlord 속도가 빨라진 걸 봐, 보고 바로 반응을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보통 스캔만 딱 뿌려보고도 이거 아직도 lair네?
그쵸.
음.
예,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야. <laughs> 진짜.
아, 털에 낚이지 않아요.
야, 예, 이러면, 네, lurker 못 들어가죠.
예.
예, drop할 생각 자체가 일단 안 들고 이렇게 되면 아니, 예,
예, 뭐, 뭐 이런 거가 있긴 있습니다. 이, 이 overlord 한 기나 두 기를 빈 거를 밀어주고, 그리고 꽉 찬 overlord들이 이제 쫓아가는 수가 있기는 있는데, 지금처럼 완전히 드랍 와봐!
어,
이러고 있는데 드랍 가는 건 그렇죠.
예, 그리고 교전에서 좀 저그가 이겨가지고 테란의 병력이 줄었다 싶을 때 저그가 드랍 가는 거지, 테란의 병력이 잔뜩 앞마당 쪽에 몰려있는데 그거 무시하고 본진에 들어갔다가 supply depot 서너 개 파괴를 시키고 그 병력 다 죽으면 테란의 영러시가 끝납니다.
그럼요. 네. 그렇죠.
예, 대책을 두고 저그가 폭탄 드랍을 해도 하는 거지 무작정 하는 게 아니에요.
야, 예.
네.
예, 지금 여기에 가는 병력들은 저 dropship에 들어있는 병력을 딱 잡겠다. 예, 이런 거보다는, 어? 글쎄, 도로 빼네요. 예, 몸을 좀 대주면서 dropship을 scourge로 반드시 유격하겠다라는 의지로 생각을 했는데, 예.
일단은 와야 될 dropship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오는 길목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서지훈 선수가 뭔가 좀 앞서간다는 느낌,
야, 예.
네.
선수를 친다는 느낌이 드는 게
예, 어, 자, 그래도 다리 쪽으로 뚫고 들어가는데요.
야, 진짜 성학승 선수도 보면 기다리는 플레이 이렇게 잘, <laughs> 아주 많아서, 예.
자, 탱크. 예, 굉장히 공격적이죠.
공격적이에요.
예.
예. 자, 다리 쪽에서 탱크 나오려고 진출하자마자 성학승 선수 어딜 나오느냐?
예.
들어갔습니다.
저게 무서운 게 오- 와야 될 dropship이 안 오네 하고 성학승 선수가 잠깐 딴 생각을 하는, 또 교전이 있었으니까 그건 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사이에 또 dropship이 다시 움직여요.
그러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이아몬드 골로 해서 dropship 정확하게 내려오나요?
예. 일곱 시 멀티 위험하죠? 이거 어!
자, 그러나, 그러나!
너무 망설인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예, 내려놓을 데가 없어요!
아, 이호경! 다 고립당한
예.
아, <laughs> 로빈슨 크루소 또 나왔네요, 또.
마린한테. <laughs> 제 경기 끝날 때까지 저기 있어야 돼요. lurker 뒤쪽으로 약간 물러섭니다.
예, 근데 이쯤 되면은 원래는 보통이면은, 아, 저가 꽤 유리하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데, 서지훈 선수가 비프로스트라든지 뭐 이런저런 겨, 경기에서 이제 종종 퍼펙트 이런 소리를 듣는 게 되게 불리한데도 일단 어떻게든 참고 수비 잘하면서 멀티 한 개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쏟아지는 물량이 너무도 예술적이어서, 예, 그 다음에 쏟아지는 물량과 물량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거의 완벽에 가깝게 해내는 컨트롤, 예, 이런 게 뛰어나갖고 퍼펙트 테란이라 그런 거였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네. 예.
예, 진짜 서지훈 앞마당 하나 먹고 그때부터 쏟아내는 거건 진짜 무섭습니다.
예. 이 한 방이 진짜 어, 이 경기의 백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거 만약에 밀고 올라오면 서지훈 선수의 그 힘을 같이 보시면서 서지훈 선수가 이기는 걸 보는 거고, 성학승 선수도 그걸 알기 때문에 총력을 기울여가지고 탱크 숫자 하나라도 줄이려고 저글링 한 부대씩 지금 던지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것만 감안을 하더라도 서지훈 선수의 한 방의 무서움을 성학승 선수도 알고 있는 거고,
그렇죠.
네.
예.
그것만 막으면 성학승 선수가 지금 이길 분위기입니다.
예.
멀티를 감안했을 때.
예. 서지훈 선수, 마린 공방 일업씩 되어 있는 부대들. 자, 언덕 쪽으로 해서 진출을 시도하고요.
예.
진짜 연습은 많이 하긴 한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양쪽 다 말이죠.
예.
서지훈 선수가 그, 바로,
어, 뒤쪽에, 뒤쪽에 나오는 병력들 러커로 잡아주려고 하는 저글링들, 히드라리스크도 같이 들어가죠.
아, 예. 러커가, 예. 약간 더 전진해가지고, 예.
네, 과감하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글링과 히드라들이 좀 뒤따라오는 바람에 시간차가 안 맞았죠.
네. 자, 나오는 병력은 허락하지 않겠다, 성학승.
네, 이렇게 들어가야죠. 네, 찔러주면서 때리는 병력이 있는 상태에서 lurker 안으로 쭉 들어가야죠.
자, 다시 한번 이 병력들은 고립당하는데 그래도, 예.
야, 예. 살아나가기 힘들겠네요. 아.
야, 워낙 lurker 숫자가
어,
네, 이 병력을, 예, 진짜
많았기 때문에.
야, 진짜, 예.
서지훈 선수가 거기서 컨트롤의 집중력이 약간 떨어졌던 게 한쪽에서도 또 병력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네. 맵을, 아, 그런데 그래도 결국은 못 나왔어요.
예, 진짜 성학승 선수 필승의 의지로 막고 있는 겁니다, 이
야, 이거는, 예, 예.
예.
병력.
예, 잡는 분위기예요, 지금.
서지훈 선수 다리만 못 건너게 하고 멀티 더 이상 하나만 안 주면 된다.
그러니까 저그가 저 정도 멀티하고 웬만한 테란이었으면 이렇게 답답하게 조금씩 끊어먹고 빠지고 끊어먹고 빠지고 장기전을 유도하는 플레이는 안 할 텐데, 서지훈 선수라 다리만 건너, 다리를 건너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예요.
네.
장담을 못하니까 성학승 선수도 유리하면서도 배수의 진을 쳤어요, 지금.
네.
예.
이,
엄청나게 지금 진짜 그 배수의 진을 친 기가 느껴집니다.
어?
네, vessel! 아, 예. 그래도 지켜내네요.
야, 저러고 있다 잡히면 너무 크죠?
하이브까지 업그레이드가 무난하게 된 성학승.
야, 이제는 서지훈 좀 힘들겠는데요, 예.
네, 자, 그래도 뚫고 나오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기를 병력을 다 주더라도 성학승 선수 기필코 못 나오게 하겠다.
야, 제 아무리 서지훈 빗맞아서 승률 일 위라고 하더라도 성학승 선수가 진짜 칼을 갈고 나왔어요.
예.
네.
예, 갖다 부어요.
예.
예, 꼼짝도 못하게 만들고 있어요, 테란을.
지금 성학승 선수는 나머지 멀티도 많아요.
예.
예, 서, 이 서지훈 선수가 조금 전에도 그렇고, 자꾸만 자꾸만 지금 계속 나오려고 그러는 이유가 뭐냐면은, 좀 있으면 울트라 뜨거든요.
그렇죠.
예, 바로 강도경 선수한테 올림푸스배 팔 강에서 서지훈 선수가 이 맵에서 이길 때 강도경 선수 무리하게 울트라 가는 그 타이밍에 밀어붙여가지고 한 방에 밀고 끝냈었습니다.
그쵸. 예.
근데 지금 이 성학승 선수 같은 경우는 테크 트리를 무리해서 절대 올리질 않아요.
네.
예, 일단은 어쨌건 저글링이 됐건 히드라가 됐건 물량을 엄청 쏟아 부어가지고 손해를 계속 감수를 하면서도 큰 전쟁에서 이기겠다는,
그쵸.
음.
예, 이런 이 패턴으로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아, 성학, 아, 지금 서지훈 선수 멀티 하나 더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성학승 선수는 맵을 완전히 다 장악했어요.
야, 예.
Command center 결국 파괴되지요.
이 성학승 선수가 평소에 좀 지나치게 공격적이어가지고 무리하게 공격을 들어가다가 서지훈 선수 같은 이런 안정적인 테란 스타일에게는 특히
파괴됩니다. 네.
야, 예.
영남지에 밀리는 경우도 사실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오늘 경기를 보면은 진짜 그동안의 단점들이 전혀 안 보입니다. 그리고 무리도 안 하고 적절히 찔러주고 빠지고 반복하면서 테란이 나오는 것만 필사적으로 막고 있어요.
네.
이러면 저 다수의 멀티들이
아, 지금,
아,
예, 무적이 되거든요.
예.
계속.
예, 지금, 어, 약간 성학승 선수가 좀 무리해서 공격하는 했었는데, 그거는 마치 미끼였던 것 같아요,
뭐, 네.
네.
미끼.
그러게요.
예.
뒤에 더 많은 lurker, 더 많은 hydralisk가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나와요, 서지훈이?
예.
아,
오, ultralisk.
테란의 병력이 언덕 입구 쪽에서 <laughs> 내려오니까,
예, 이거는 실수라기보다는 속도랑
예.
예.
예, 아머 같이 개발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자원이 됩니다, 지금.
예, 자원이 워낙에 많은 거예요.
예. 실수면 안 보이는 데다 만들지 저렇게 붙여서 안 만들거든요.
그럼요. 자, 서지훈 선수 어떻게든 나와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워낙 성학승의 병력이 많다 보니까 도저히 이 언덕도 뚫지를 못하는데요.
야. 아, 공방, 공방
서지훈도
예.
이업의 마린이, 예, 메딕 동반한 마린이 꼼짝을 못해요, 지금. 예.
역시 성학승 선수도 업그레이드 뒤지지 않아요.
그렇죠, 예. 지금 물론, 그, 히드라가 공업에서는 이제 밀리기 때문에, 아, 뭐 그런 점이 있긴 있습니다만, 히드라 공업을 일 단계만 해줘도, 러커 일 단계 공업은 마린 이 단계 방업하고 똑같거든요.
네. 나왔던 병력들은 고립돼서 다 잡히고 말죠.
아, 예, 무슨 뭐, 환상의 컨트롤 필요 없습니다.
어,
뭐 컨트롤이 뭐가
네.
그러게요.
필요해요, 예.
물량으로 압도해요.
자, 성학승 선수 분위기 정말 좋아요.
와, 언덕 아래서 그냥, 그냥 싸워요. 하도 많으니까.
예.
미니맵이 지금 전부 다 초록색이에요. 성학승 선수의 색깔.
테란의 자원은 뻔하고 진짜 저 탱크 언덕에서 때리던 말든 내 히드라 더 많이 죽던 말든 신경 안 쓰고 숫자만 줄여주면 이기는 거거든요.
예. 무슨, <laughs> 예, 저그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정신을.
네, 진짜.
언젠가 서지훈 선수의 어, 진영 쪽의 자원은 고갈돼요.
예, 역시 나오자마자 아머 업그레이드와, 예, 발업이 동시에 되어 있는 울트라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예.
네.
나오자마자 막강 체력을 자랑하고 있는 성학승 선수의 울트라리스크까지 같이 동원이 되면,
아, 이거 보면은 서지훈 선수, 네,
여기서 진짜 뺄 생각도 못하죠.
아, 네.
네, 좌절감 느껴지죠, 솔직히 말해서.
경기 서지훈 힘든데요. 이렇게 되면 패자전으로 서지훈이 내려갈 수 있어요.
야, 이거, <laughs> 이건 예, 이병력 보고 지시가 안 칠 수가 없죠.
지지! 아, 서지훈!
예.
성학승 선수가 일주일 내내 꿨던 그 노스텔지아 성학승 선수가 가져갑니다.
예.
아, 서지훈 패자전으로 내려간다는 거 아마 본인은 스스로 생각 안 했을 텐데.
네. 네가 승률 일 위면 나는 듀얼 토너먼트의 사나이 였어.
<laughs>
<laughs>
예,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예, 성학승 선수 이러면서 노스텔지아, 어?
아,
테라메라고 안 됩니다.
그럼요.
<laughs>
성학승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승자전으로 진출합니다.